싹공입니다. 그 지난번에 제가 임파스토 기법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모델링 파스텔을 어떻게 쓰는지 정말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뭐 제가 작업하는 영상이 마침 있길래 좀 편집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모델링 파스텔은 어, 재료가 돌가루예요. 돌가루에 말하자면 이제 메디움을 넣은 건데, 그 메디움이 뭐 정확하게 어떤 메디움인지 그거는 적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제가 이 계속 오랫동안 거의 삼십 년 이상 써왔던 그 재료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예전에 그렸던 그거를 꺼내 보니까 아직도 말짱하고 좋길래, 아, 이 재료는 그래도 안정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아크릴 물감이 발전을 하면서 분명히 여기에 그 바인, 바인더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이 메디움이 달라졌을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제 경험상 오래전에 예전 거보다는 요즘 과학이 좀 발전을 하니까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반드시 요새 나오는 게 좋은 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예전에 물감들이나 어떤 만들어내던 그런 재료들은 천연에 가까운 그 약간 자연에 순응하는 그런 방법을 썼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약간 좀 우려가 되죠. 뭐 그 중에 하나 대표적인 게 이제 플라스틱 같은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은 아크릴이라는 자체는 플라스틱과 같은 거거든요. 두껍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리나 이런 위에다가 이 아크릴을 발라서 방치를 해보면은 나중에 굳어져 가지고 이렇게 떼어보면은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좀 낭창낭창 하면서 이렇게 세게 하면은 딱 하고 부러지죠. 아크릴하고 똑같아요. 아, 저기 이 뭐 이 갈라지는 그런 게 그 플라스틱 그 제품들하고 똑같아요. 하지만 요즘 나오는 플라스틱은요, 막 휘어도 부러지지도 않아요. 그런 거 보면은 야, 이 기술의 발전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페트병 아무리 그 발로 밟고 해도 안 깨지잖아요.
뭐 가위나 칼로 부시면은 될까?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야, 이렇게 썩지 않는 게 진짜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뭐 문명의 이기니까 이 우리가 현존하는 시대에 또 어떤 일들이니까 그거를 완전히 배제하면서 살아갈 수는 없거든요. 그 우리 미술 물감이나 재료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캔버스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새 또 자꾸 그 이 사람들의 뇌리에 뭐 파괴, 그 파괴주의, 아, 파괴주의는 아니고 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그 예술의 어떤 패러다임이 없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잘못 받아들이시는 분들은 아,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겠다, 이런 그 생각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기회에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은 이것도 순수한 저 개인의 의견이지요. 예술은 그래도 뭔가 보여지는 형태이고 또 보여주길 원하고 그냥 혼자 그 도 닦는 게 아니거든요. 가령 이 수도자들이 자기의 뭐를 깨닫기 위해 가지고 수행하는 게 아니라고요. 이 대중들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이렇게 다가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제, 제가 항상 머릿속에 생각했던 이 예술은 대중들하고 끊임없이 교감을 하면서도 그 바른 조, 좋은 쪽으로 그렇게 계속 가는 거를 원하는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제가. 물론 그런 영향은 뭐 조선시대 우리 선조들의 어떤 그 영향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뭐 성심사제라고 해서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재료학, 그 초상화 재료를 연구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린 게 있는데, 그런 어려운 말이 아니고 우리가 가는 길은 비록 전부 다르지만 결국 그 결국 올바른 길로 가고자 하는 마음이 계속 좀 존재한다면은 그 끝은 다 비슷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그 옛날 선조들이 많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하지만은 가는 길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이 나쁘게 하면 안 되겠죠. 사람들한테 피해가 간다거나 정신적으로 혼란을 준다거나 뭐 이런 거는 거의 선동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근데 미술사조를 잘못 이해하면은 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제가 아직 그 팝아트에 대해서 그 설명을 아직 안 했거든요. 이제 그 이론 시간 그 유튜브를 요새 못 찍고 있어요. 왜냐면 좀 더 머리를 정리하느라고 그러는 거지만 좀 바쁜 것도 있고 해가지고 못했는데, 그 팝아트가 그렇거든요. 팝아트는 그 원래부터 그 있었던 미학, 그 다다이즘, 그 다다이즘이 이제 뭐 제가 지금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다다이즘은 뭐였냐면 뭐 예전에 그 네오 다다라고 해가지고 그 미술을 운동을 하시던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관념적이고 보편적이고 이런 그 미술, 합리적인 미술 이런 거에서 벗어나길 위해 가지고 뭐 그 조각이라든가 율동이라든가 뭐 모든 그거를 다 포함해서 이 우리는 미술 활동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반 그 체제의 그 미술의 어떤 그런 이론 시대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기가, 그 공감하던 분들이 다시 천구백오십 년대 들어서면서 그 미술 운동을 한 게 팝아트거든요. 물론 팝이라는 이야기는 아이러니하게도 프란시스 베이컨이 그 사진을 그 자기 작품에 붙여서 이용을 하면서 그 어떤 논쟁이 붙었을 때 거기 작가들끼리 토론하면서 나왔던 이야기래요. 팝아트가 영국에서. 근데 이제 그게 활성화된 거는 미국에서였죠. 미국에서 이제 활성화가 됐는데, 뭐 여러분들이 가장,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시는 뭐 앤디 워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뉴욕을, 뉴욕에서 이제 그 많은 그 작가들이 나오는데, 그 뉴욕을 중심으로 일어난 운동 중에 하나인데, 그때는 이제 표, popular art라고 해가지고 일종의 이제 대중 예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대중 예술이라는 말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 그 뭐 예전에 이제 그 영국에서 아까 그 얘기가 나왔었다고 했었잖아요. 그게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인데, 그때 이제 리차드 해밀턴이라는 사람이 그 뭐 미스미디어 그런데 이제 주목을 했었는데, 근데 그 뉴욕에 있는 작가들은 이제 반예술적인 그런 그 주제를 삼은 거. 거기에는 이제 만화, 상업 디자인, 영화, 스틸, 티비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오일 파스텔 그리면서 말씀드렸던, 그러면은 일러스트나 뭐 이런 거 하고 그런 거는 예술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그거 어떻게 된 거냐 뭐 이런 말씀을 하실 분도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뉴욕에 있었던 그 팝 아트들이 어떤 기술만 앞세워 가지고 또 그 상품처럼 막 그 이름 없이 막 팔고 그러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이제 미술의 한 장르로 자리 잡기까지는 그 여러 가지 형태의 그 예술 활동을 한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팝 아트 자체는 그 상업주의, 그 어떤 뭐 가령 구멍가게를 예를 들자면은 그 안에 들어가면은 오색의 온갖 물건들이 있, 있잖아요. 그런 것조차가 그 색깔에 뭐 무슨 매료된 그런 아티스트들이 아, 저것도 예술이다. 그 쉽게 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 거지만, 그게 하나의 상품으로 하나의 그 어떤 브랜드화 시키는 예술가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자기 거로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령 앤디 워홀 같은 경우에는 그 통조림에다 자기 사인을 해버리죠. 나는 예술가인데 나의 브랜드화는 이 상업주의에 대별하는 그런 형태로서 나는 예술활동을 하겠다 하는 선언이죠, 일종의. 그 쉽지만은 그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거거든요. 이제 그 전에는 물론 이제 제스퍼 존스, 뭐 라우센버거, 특히 그 라우센버그가 그 네오다다를 하시던 유명한 분인데, 그 뭐 콜라주를 엄청 하신 분이죠. 그분도 뭐 신문 같은 거 막 뜯어 붙이고 이랬던 그런 사람인데, 그 이후에 이제 금세기 최고 화가라는 또 리히텐슈타인 뭐 이런 사람들, 그 이후에 이제 워홀이 나오죠. 그 다음에 올덴버그, 로젠키스트, 뭐 시걸, 이런 조각가인데 조지 시걸 뭐 이런 사람들. 내가 그 시걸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건 내가 이론적으로 공부할 때는 그렇게 했는데, 그것도 한번 제가 확실히 알아봐서 오류가 있으면 나중에 수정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그 이 대중문화하고 풍속 뭐 그런 데의 소재를 가지고 그 미술 운동을 한 큰 물결을 하나의 이제 팝아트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 대한민국은 좀 한 단계 살짝 늦은 감은 있지만 요즘 이제 젊은 세대들이 팝아트에 매료돼 가지고 또 그 약간 좀 다르게 추구한다고는 하지만 결국은 팝 아트죠. 이제 그런 걸 하는 경우를 이제 많이 보는데, 이 공감대를 많이 불러일으킨다는 거는 그만큼 매력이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그런 팝 아트들이 그래픽 분야에도 이제 많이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하지만 기술하고 예술은 다르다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거를 이름 없이 어떤 기술적인 의미만 부여해가지고 만약에 상업 미술을 만들어가지고 이 뭔가 일러스트나 웹툰이나 이런 데 이용을 한다면 그거는 또 다른 문제예요. 그 특히 뭐 리히텐슈타인이나 이런 사람들, 그 예전에 우리나라의 신문지상에 또 도배가 되었던 그 행복한 눈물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만화를 그렸던 거를 주제로 해가지고 그 작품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게 그 우리가 그 웹툰이나 이런 거하고는 좀 다른 거거든요. 그 소재를 만화를 끌어다가 팝아트의 어떤 그 이 소재로 삼은 거기 때문에 다른 문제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그 확실하게 구분을 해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 미국의 팝아트는 아무튼 그 라우센버거나 제스퍼 존스 이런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그 미술 운동으로 그 자리 잡은 그 하나의 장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뭐 다다이즘하고 이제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네오 다다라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얘기가 되고 했는데, 뭐 별 말을 다 썼어요. 뭐 사실주의의 새로운 뉴 신사실주의다. 그다음에 뭐 이 신통속주의다. 뭐 이런 말까지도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썼던 게 있어요. 그 아무튼 이 그 임의적인 색채를 살짝 가미한다거나 그 어떤 순수 고급 예술의 그 엘리트적인 그런 그 시즘을 공격하고 방해하고 뭐 그런 거를 이렇게 좀 그 애매, 애매모호하게 그 만들어버리는 그런 형태들이 또 많았어요. 그런 얘기는 제가 이제 이 다다이즘하고 그 다음에 팝아트를 그 이론적인 그 책을 가지고 공부하는 컨텐츠에서 다시 만나 뵙기로 하고요. 저도 이제 그런 거를 강의를 하려면은 검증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사실에 근거해 가지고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도록 하고요.
이 아무튼 <clears throat> 이 모델링 파스텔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제가 삼십 년 전에 쓸 때는 이 모델링 파스텔을 얇게 바른 위에, 그러니까 일종의 그 캔버스의 숨구멍을 전부 막은 다음에 거기다 유화물감을 올려가지고 이 뾰족한 나이프로 긁어내던 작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제가 하는 어떤 그 블러썸 시리즈는 말하자면은 뭐 이렇게 이 나이프로 임파스토를 계속 해가면서 올리는 기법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또 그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 우리 미술의 또 거장이 계시는데 박수근 선생님이 쓰, 쓰시던 그런 또 어떤 임파스토 기법이거든요. 이런 게 사실은. 그래서 선을 처음부터 넣고 그 선을 이제 그 바닥에서 선이 우러나오게 하면서 어떤 형태를 잡아나가는 형태가 그 그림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그 임파스토의 원래 기법이에요. 제가 지금 이거 그 모델링 파스텔로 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오일 파스텔하고는 전혀 느낌이 완전히 다르겠죠. 왜냐면 이거는 켜켜이 올려 붙이는 작업이니까. 그리고 전통적인 그 회화 기법 중에서 수묵이라는 완전히 반대되는 입장이죠. 그야말로 서양 재료의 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기법 중에 하나죠. 그런 걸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제가 그 형태를 살짝살짝 보이게 하는 거는 엄청 그 사실주의에 입각한 어떤 그 사각형 속에 지금 상자각이 하나 들어있는데, 그 사실주의에 입작, 입각해가지고 뭐 perspective라든가 원근법, 그 다음에 색채, 또 뭐 블렌딩 기법, 뭐 스푸마토 기법 이런 게 들어간 게 아니고 단순한 형태로 그 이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 단순한 형태라는 거는 약간 그 팝아트의 그 느낌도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저런 그 그림들이 알게 모르게 뭐 박수근 선생님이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는 모르지만 약간의 약간 파괴한 거는 사실이거든요. 전통주의 미술에서 그 인상파라든가 뭐 고흐도 그렇고 고갱도 그렇고 거기에는 어떤 원근법이라든가 어떤 그런 게 존재하거든요. 또 그 약간 흐리는, 흐리게 하는 스푸마토 기법이라든가 블렌딩 기법이라든가 뭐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이 모델링 파스텔의 기법은 그게 아니거든요. 단순한 형태, 단순한 형태를 어떤 이 질감이나 어떤 그 우리 프랑스 말로는 마티에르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프랑스 말을 잘 안 쓰려고 노력을 하는 중인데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 이 질감, 질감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또 여기에 또 어떤 이 색다른 어떤 맛이 또 있거든요. 왜냐면 오일 파스텔도 그렇고 유화도 그렇고 이런 그 올리는 임파스토 기법도 그렇고 뭐든지 그 질감이 존재하거든요. 또 거기에서 주는 맛이 굉장히 많아요. 가령 여러분들 옷을 입고 다니잖아요. 근데 요즘은 옷이 패션이라고 해가지고 그 또 시대를 주도하고 각 시대마다 유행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여러분은 안감을 쓸 때 만약에 그게 거칠거칠하고 살갗에 닿으면은 상처나고 기분 나쁘면은 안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변해, 변하지 않는 안감은 주로 이제 면이나 이런 걸 쓰잖아요. 부드러운 면. 근데 겉에 입고 다니는 옷은 요새는 뭐 가죽도 있고 뭐도 있고 그걸 손으로 만져보면 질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술에 이용하는 이 질감은 손으로 만져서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럴 경우는 거의 없고, 이게 눈으로 봐서 그 질감의 격차, 차이를 즐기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팝아트가 그 뭐 텔레비전에 나오는 그 상품 광고, 쇼윈도, 뭐 고속도로 변에 이제 어떤 보드판들, 교통 표지판, 뭐 이 엄청나게 우리 현대에 쓰고 있는 여러 가지 그 형태들의 형태들이 있다고요. 그런 거를 갖다가 좀 약간 자기화 시켜가지고 표현하는 방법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이, 이런 거에는 약간 그 만화, 그 웹툰적인, 그 다음에 일러스트적인 그런 요소가 많이 들어있다고요, 사실은. 왜냐면 예전서부터 그 일러스트나 디자인 이런 거에는 그 상업주의의 그런 게 있었거든요. 미디어에 가장 보편화되게 쓰이던 기법들이기 때문에. 근데 예술가들이 예전에는 그런 걸 잘 안 썼거든요. 하다못해 예, 예전에 우리나라는 시인이라든가 이 예술을 하는 사람이 방송에 출연하면은요, 망하는 때도 있었어요. 아우, 저 완전히 저 사람 뭐 물들었네, 뭐 이런 식으로 욕을 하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그, 그 가수하고 같이 노래 불렀던 박인수인가 김인수인가, 그분이 그 대표적으로 많이 그 질책을 받았었죠. 그 시절에는. 하지만 지금으로 그 사람 그 노래를 들으면 얼마나 멋있고 좋습니까? 그렇듯이 이제 생각의 변화라는 거는 그 시대의 그 어떤 패러다임에 의해 가지고 막 질책을 받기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는 이제 이 임파스토 기법을 하는 이유라든가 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하면서 제가 꼭 필요했던 말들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이 또 화면은 제가 아까 그리던 그 상자만 있었던 거에 또 하나의 이제 제가 그리고 싶었던 하나의 요소를 집어넣고 있는 중이에요. 그거는 뭐냐면 약간의 한지를 골을 세워가지고 뫼비우스의 띠를 제가 집어넣었거든요. 그래서 천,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팔 년에 작업해서 이천 년도에 이제 밀레니엄 이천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 한 세기를 넘어가는 거니까. 그때 제가 발표를 하겠다고 해서 그때 그 이런 오방색 띠 작업을 사-, 한 적이 있거든요. 그 오방색 띠 작업을 한 분은 뭐 많이 계시지만, 김환기 선생님도 한때는 그 뭐 조각도 하시면서 그 오방색을 쓰신 때도 있었지만은, 저는 저 나름대로 한번 뭔가를 그 생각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그때 약간 미니멀 톤의 작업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작업들이 거의 다 이 모델링 파스텔을 쓴 거거든요. 그때는 모델링 파스텔을 얇게 펴서 그 페이퍼질을 한 다음에 또 칠하고 또 칠해서 그 어떤 선을 남기는 작업을 많이 했었는데, 이 메베우스, 뫼비우스의 띠라는 거는 결코 만날 수 없는 하나의 그 세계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제가 우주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거기에 가장 상징적인 시그니처는 뭘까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에 오방색 띠를 넣고, 그 다음에 이 뒤에 배경에는 어떤 상업주의의 그 요새 뭐 상자들 많잖아요. 뭐 택배 상자 뭐 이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약간 형상화시키면 어떻게 될까 해서 그 소재를 이제 제가 차용을 해가지고 지금 임파스토 기법으로 표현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아, 이게 적절한 표현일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clears throat> 오늘도 뭐 컨디션이, 목 컨디션은 뭐 계속 좋아지고는 있는데 아직도 그 정상으로 돌아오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간 불편하신 점 있었으면은 좀 제가 사과드리고, 좀 좋아지고 있으니까 뭐 곧 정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자 선생님들 제 그 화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도 이 뭐 삼십 분이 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충분한 설명을 드리려면은 사실은 그 시간이 짧은 것보다는 또 중간에 안 보셔도 되니까, 제 멘트나 이런 거는 그 화면은 또 끊어서 보셔도 되니까. 하지만은 그 의도는 알아야 그 이렇게 그 뭔가 재료에 대해서 배우실 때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싹공은 아, 저런 방법을 쓰면서 자기의 어떤 그 이야기를 하는 거구나, 이 정도 아시면은 좋죠. 그래서 이 모델링 파스테는 쓰면서 아, 이거는 이런 방법이 필요, 필요하고 이런 방법이 가능하구나 라는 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현재 한 이십오 분 지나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임파스토는 이런 기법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